아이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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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우리 아가가 식사하고. 아이고, 식사를 깨끗하게 했네, 우리 애기가. 이렇게 착해, 우리 애기가.
다 먹었어?
뭐 그런 거 같은데? 흘린 거 없는데? 와이 착해.
아, 그냥 주스에다 걸어서도 먹을 수 있구나.
아, 이상할 것 같은데.
응?
이상할 것 같은데. 와이 착해.
베이컨에 말아서 프라이팬에 볶아 먹거나 샐러드 재를 살짝 데쳐서 소스에 넣어서 뿌려 먹을 수 있으며
데쳐서 먹어도 맛있고 그냥 구워 먹는 게 제일 것 같은데.
양파, 마늘, 립과 함께 백악관에서 파는
와이 착해.
영양소가 엄청 풍부한 좋다고는 그러더라고.
우리 멍이 아이 예뻐.
채소 귀족이래.
우리 아가 아이 커.
채소 귀족? 항산화 식품이래.
우리
노화를 방지해주는. 어이, 좋다고 그러더라고. 어떻게 하라는 얘기는 안 나오네. 그냥 고혈압에도 좋고 피부미용에도 뭐 엄청나게 좋다는 얘기만 나오네.
나왔잖아. 우리 아가, 우리 아가. 와. 팔 왜 뜯어, 아가? 하지 말자. 하지 말자. 멍이 뭐해? 우리 멍이 뭐해? 삐삐 소리가 이렇게 잘 내, 우리 애기가. 텟! 텟! 아이코. 언니한테 텟 던져봐. 내가 또 던져줄게. 와. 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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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가 콱. 우리 아가가 콱. 멍이야. 언니 보자. 언니 보자. 우리 애기?
그릴이라 자꾸 구우라는 얘기만 하네. 구우는 거는 내가 지금
일반적으로 구워 먹는 거 아닐까, 그냥?
글쎄 구우라는 얘기가 후라이팬에다.
그냥 구워 먹으면 되지 않나?
응?
왜 딴 거를 찾고 싶어해? 아이카, 우리 애기. 아카카카. 아이고. 아이코! 언니가 집어다 줄게. 멍이야, 가만히 있어.
아유, 개버르장 머리 나쁘지. 네가 주워와 그래야지.
언니가 집어다 줄게. 아이코. 아이코. 언니가 주워다 주다가 부딪혀서 다리가 부러질 뻔했슈. 또 던졌어? 아이코, 이번엔 멍이가 주스러 갔어. 아가가 주스러 가보자. 어디가?